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오늘은 더뉴카니발 7인승 차량과 9인승 차량 함께 알아보려고 가져왔고요. 매물조회했더니 135대 나와 있네요. 이 중에서 가장 좋은 차량만 골라서 오늘도 같이 시세 알아볼게요. 시세를 알고 구매하셔야 허위 매물에 속지 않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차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차 19년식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 판매가격 1,520만원, 7인승 디젤 VIP 등급의 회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습니다. 매연은 7%, 사고나 교체 이력 무사고 차량이고 교체는 없는데 판금이 두 건 있네요. 미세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카니발이 렌트 차량이 좀 워낙 많죠. 렌트 이력이 있어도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 컨디션 좋으면 소개합니다. 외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회색 차량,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뭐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었지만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죠. 동일 연식과 주행거리를 가진 차들 중에선 가장 저렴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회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판매가격 1,769만원, 7인승 디젤 VIP 등급의 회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5%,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보험 이력 0원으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회색 차량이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유보내비 블랙박스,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열선 통풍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네요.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세요. 드라이브와이즈, 유비오 내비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무사고의 무교환으로 차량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었죠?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11만 1000km, 판매가격 1,930만원, 디젤 프레지던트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습니다. 매연은 4%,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렌트 이력은 있지만 무사고의 무교환으로 차량 관리는 잘 되어 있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유보 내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차키 2개 보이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뭐 까지거나 해진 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이런 컨디션 가진 차량이네요. 여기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고 내부 컨디션 모두 좋았습니다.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61,000km, 판매가격 2,030만원, 디젤 VIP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습니다. 매연은 3%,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렌트 이력이 있지만 주행거리가 너무 좋죠. 61,000km, 외관 깨끗하게 관리 잘 된 검정색 차량이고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유보 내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사이드 커튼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auto sliding door, 타이어 트레드 좀 마모됐지만 남아있고요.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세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죠. 딱히 흠잡을 데는 없네요. 렌트 이력 제외하면 차량 컨디션도 좋았고 일단 주행거리가 무엇보다 좋죠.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99,000km, 판매가격 1,520만원, 9인승 디젤 럭셔리 등급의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3%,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여기 판금 한 건 있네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9인승 차량으로 보여드릴게요. 외관 깨끗하고요. auto sliding door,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데 보이지 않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유보 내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타이어 휠 깨끗합니다. 차키 하나 보이고요. 앞좌석에 운전좌석에 통풍 시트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19년식 99,000km, auto sliding door, 유보 내비, 베이지 시트까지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었고요. 뭐 특이사항 없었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어요. 흰색 차량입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91,000km, 판매가격 1,549만원, 디젤 럭셔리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습니다. 매연은 2%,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렌트 이력을 제외하면 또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외관 깨끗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앞좌석에 운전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키 하나 보이네요. 타이어 트레드는 확인이 좀 어렵고 타이어 휠 깨끗하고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썬루프, auto sliding door, 베이지 시트 같은 옵션들 들어가 있네요. 렌트 이력이 있는 것에 비해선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12만 9천 킬로, 판매가격 1,670만원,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매연은 1%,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 없이 관리 잘된 검정색 차량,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 좋아요. 베이지 시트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차키 2개 보이네요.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세요. 렌트 이력 없었고 무사고에 무교환 또 차량 관리 잘 되어 있었죠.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내부 컨디션 모두 좋았고요. 가격이 조금 아쉽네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75,000km, 판매가격 1,766만원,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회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2%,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없이 관리 잘 된 회색 차량이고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유보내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차키 2개 보이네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19년식 75,000km, 판매가격 1,766만원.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차량 컨디션은 너무 좋았죠? 내부 컨디션 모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주행거리가 일단 좋은 차량이죠. 1,766만원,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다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연락주세요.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